뉴진스 전속 계약 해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것도 진짜 한 2시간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 안타까워요. 예, 저는 뉴진스 팬으로서 아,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뭐 그 선택은 존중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이전에 있었던 다른 연예인들의 탈퇴 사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외국인 멤버들 같은 경우는 SM도 그렇고 수많은 탈퇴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 결국 어떻게 해결됐나 봐야 돼요. 결국 회사 측의 그런 부당한 처우는 인정이 되지 않고 이미 탈퇴를 했으니 그거를 계약으로 강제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너가 지금 나가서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위약금을 물고, 그리고 그 위약금을 전액 일시불로 내기가 어렵다면은 그러면 조정을 통해서 너가 앞으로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뭐 몇 퍼센트씩 달달이 내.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이 위약금을 채워. 대신 위약금은 원래 그냥 법대로 딱 깔끔하게 하면은 이만큼인데 뭐 뉴스 나온 것처럼 6천억인데 근데 그걸 조금 깎아줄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 뉴진스 분들께서는 나가서 직접 혹은 새로운 회사와 함께 열심히 활동을 하시면 되고, 어도어와 조정을 해서 열심히 버는 돈의 일부를 위약금으로 달달이 갚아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